안녕하세요, 푸르다입니다.
안녕하세요. 푸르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자주 물어보신 질문들을 모아 모아서 Q&A 타임을 준비했습니다. 그 전에 저희 푸르다에서 두 가지 이벤트가 있어서 먼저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바로 겨울 이벤트인데요. 저희 푸르다에서 겨울 시즌 동안 푸르다 수제 화분 전상품 20% 할인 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요, Q&A가 끝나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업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영업시간은 지금 11월부터 2월까지는 동절기라 아침 9시 30분부터 저녁 6시까지 오픈합니다.
주말에도 영업하나요?
예, 주말뿐만 아니고 1년 365일 그 시간에 맞춰서 영업을 하니까 전화 없이 아무 때나 찾아오셔도 마음대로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안 쉬고 명절에도 영업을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고객이 오는 데고 마음에 꽂힐 때 언제든지 와서 마음에 드는 식물을 고를 수 있다.
언제든지 개방돼 있다.
예, 예.
네, 편하실 때 오셔라. 이런 마음으로 저희가 조금 힘들지만 매일매일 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푸르다 대중교통으로도 갈 수 있나요?
예, 대중교통으로 할 경우에는 경의선 곡산역 2번 출구에서 내리셔서 거기 하천이 있습니다. 하천길로 쭉 한 900m 정도 뚝방길을 따라 올라오시다 보면 오른쪽에 오렌지색 건물이 보입니다. 그 건물이 바로 푸르다입니다.
네, 주황색 건물을 찾아주세요. 눈에 바로 보이실 겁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구매 문의인데요.
제가 먼저 좀 하겠습니다. 질문을.
아, 네. <laughs> 나 무서워.
맨날 질문만 받다 보니까 제가 질문을 좀 먼저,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집에서 키우시잖아요.
내가 답변해야 된대.
그래서 집에서 키우기 쉬운 식물 중에서 침실에서 키우기 쉬운 식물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왜 이유도 같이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식물이 종류가 진짜 수백 가지, 수만 가지인 거 아시죠?
예.
하나만 딱 골라서 추천드리기가 너무 어려운데, 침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두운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잠을 자는 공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산세베리아 종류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중에서도 좀 제 취향인 애가 문샤인인데요. 산세베리아는 밤에 음이온을 방출해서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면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문샤인 같은 경우에는 좀 그렇게 밝지 않은 환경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립니다.
아, 예. 그러면은 침실 하셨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거실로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거실은 조금 햇빛이 잘 들고 좀 크니까 침실보다는 조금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식물이 있을까요?
네. 추천드리고 싶은 저희 푸르다의 예쁜 인테리어 식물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저는 휘커스 움베르타를 꼽았습니다. 움베르타는 일단 잎이 되게 시원시원하게 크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잎이 넓은 만큼 공간을 좀 채워주기도 하고 그만큼 공기 정화가 잘 되기도 하고요. 근데 움베르타는 밝은 공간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거실에 두시면 그래도 집안에서 거실이 가장 밝은 편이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저는 움베르타 추천하고 싶고요.
아, 움베르타가 산소 탱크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거실에 산소라든지 그런 걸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산소 탱크. 맞아요. 저 진짜 추천 잘한 것 같아요.
예, 잘했습니다.
<laughs>
거실은 지금 잎이 큰 종류, 침실은 음이온이 나오는 거, 그 정도로 선택을 하시면 굉장히 탁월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꼭 집만 아니고 카페나 뭐 음식점 이런 데도 있는데 혹시 카페에 어울리는 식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푸르다의 카페 사장님들이 진짜 많이 오시는데 그냥 예쁜 것만 따지면은 유칼립투스, 아카시아 이런 거 떠올리시잖아요.
예, 약간 까다롭죠?
그쵸. 근데 키우기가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사실 추천드리지 않고요.
예,
상업 공간에서는 카페 사장님들이 식물 관리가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조금 비교적 쉽고 그러면서도 좀 이국적인 느낌을 내주는 야자 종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가장 평이한 아레카 야자도 있고, 근데 이제 저는 조금 더 세련된 걸 좋아하기 때문에 피닉스 야자, 또 워싱턴 야자, 또 부채 야자 같은 거 진짜 딱 외국에 온 느낌이 드는 그런 야자 종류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아, 피닉스. 그렇죠.
자, 그럼 다음은 식물 문의입니다.
예.
잘 안 죽는 식물 뭐가 있을까요?
예, 잘 안 죽는 식물. 통상은 이제 열대 관엽 종류가 될 것 같고요. 뭐 가장 많은 게 이제 홍콩 야자, 셀프레라라는 그런 셀프레라 종류가 굉장히 잘 안 죽고 잘 자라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고무나무, 특히 뭐 인도 고무나무다나 또는 블랙 고무나무, 이런 고무나무 종류가 굉장히 좋습니다.
벵갈. 네. 그러면 식물의 좋은 환경은 어떤 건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와, 굉장히 직구도 어려운 질문인데요. 식물의 환경은 우리가 그 식물을 키울 때 좀 자생지를 좀 생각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관엽식물 같은 경우는 아열대나 열대이기 때문에 좀 추운 거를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최소한 15도 이상은 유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항상 그 야외에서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통풍이라든지 바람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틀어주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바깥에서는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습도도 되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한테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가습기를 일정 시간 틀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말씀하신 게 해와 바람, 그리고 습도, 물, 그렇게 식물에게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식물 영양제를 줘야 되나요?
건강한 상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성장 시기인 봄이나 여름이 지난 9월, 10월 정도에 한 번 정도씩 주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조금 건강하지 않은 식물에는 영양제를 안 주시고 그 물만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은 초보자가 영양제를 줄 때는 되게 이게 비료 종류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뭐 알비료도 있고 액상도 있고 가루 같은 것도 있던데 어떤 거를 써야 될까요?
그죠? 예, 예, 예. 예, 예. 워낙 많은 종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좀 무난한 거는 알거름인데요. 알거름 중에서도 굵기가 큰 거보다는 좀 작은 알거름 같은 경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뭐 수입 제품인데 오스모코트 같은 이런 깨알 같은 그런 거름이 있습니다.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식물에 피해가 없어요. 그래서 분갈이 할 때도 흙에 같이 섞어서 주셔도 될 정도. 근데 조금 강한 비료는 좀 주의해서 어느 정도 성장기에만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하면 영양제나 비료는 봄이나 가을 같은 성장기에 또 건강한 식물에게 줘라.
그렇죠. 성장기에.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푸르다에서 가장 잘 나가는 식물 세 가지 정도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죠. 뭐 여러 가지 많은데 요즘 시기에 잘 나가는 거는 뭐 카페나 집에서도 굉장히 키우기 쉽고 감성적인 식물들로 아스파라거스. 두 번째는 요게 그 뉴질랜드 호주 식물인데요. 마오리 소포라랑 마오리 코르키아. 이 두 가지는 사시사철 인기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요거는 계절 상품인데요. 요즘부터 이제 초봄까지 잘 나가는 식물이 하나 있습니다. 쌀이나무입니다. 잎하고 줄기의 감성적인 느낌도 좋지만 이제 1월부터 꽃이 피거든요. 꽃이 한 2달 정도 가기 때문에 꽃이 폈을 때는 정말 환상이죠.
맞아요. 보라싸리는 저도 정말 너무 좋아합니다.
예, 예.
꽃이 그렇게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아, 요 뒤에 있는 게 보라쌀이.
그렇죠. 여기 뒤에 있죠.
작년에 있던 건데, 아, 살짝 한번.
보이실까요? 여기. 그리고 저희 푸르다의 완전 스테디셀러 짜보에 대한 질문인데요.
아, 청짜보요? 청짜보가 왜 비싸냐라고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식물을 우리가 구매하거나 배양을 할 때 노동력이라든지 또 기간에 따라서 사실 값을 받는 게 맞거든요.
그렇죠.
근데 짜보 같은 경우는 작은데 비싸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사실은 잎의 크기에 따라서 자라는 성장수가 다르거든요. 잎이 큰 애들은 1년에 1m도 자라요. 근데 짜보는 1년에 0.5cm도 안 자랍니다. 그러니까 매년 그대로 있어요.
너무 안 자라.
그러니까 지금 작다고 생각하는 것도 최소 3년에서 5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오래된 나무라는 거를 생각을 해 보시면은 결코 다른 거에 비해서 비싸진 않습니다. 단지 작기 때문에 좀 비싸다라는 느낌을 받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이해를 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이 억울한 답변을 한번 저도 <laughs> 드리고 싶었는데, 그리고 50원 너무 예쁜데 좀 비싸다라고 생각하는데 작지만 나이백이다 라는 거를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억울하네요. 정말 비싼 게 아닌데. <laughs> 그쵸? 네. 이 얘기 안 나올 수 없죠. 벌레 안 생기는 나무 좀 알려주세요.
벌레 안 생기는 나무가 있을까요? 벌레가 안 생기진 않습니다. 벌레는 다 생기는데 덜 생기는 나무가 있고 많이 생기는 나무가 있어요.
그게 많이 생기는 나무가 어떤 걸까요?
꽃 달린 거.
맞아, 꽃 달리고 열매 달리는 거. 그 다음에 반성분이 있는 거.
그죠?
그 이파리만 있는 나무는 벌레가 안 오고 꽃이나 열매가 있는 나무들이 좀 많이 온다. 그래서 이제 벌레는 안 생길 수는 없지만 생기는 거를 좀 미연에 방지해야 하고 통풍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좀 미연에 방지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은 최소 욕실 같은 데서 물로다가 좀 이파리를 좀 세게 싸주시면서 좀 닦아주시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닦아주는. 만약에 벌레가 생겼다면?
아, 벌레가 생겼다 그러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그 천연 그 살충제나 살균제도 있고요. 그런 걸 사가지고 자주 좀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벌레가 생기기 전에 한 번씩 뿌려주면 절대 안 생긴다는 거.
아, 미리 미리 뿌려주는 게 좋은 거네요?
예, 생긴 다음에 뿌리는 거는 죽여야 되잖아요. 잘 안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그리고 내성이 생길 수 있으니까 봄이 오기 전에 2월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뿌려주시면 좋듯이 뭔가 활동을 하기 전에 미연에 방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이제 분갈이 관련 질문입니다.
아, 분갈이도 많이 질문이 나오죠.
네. 화분 가져오면 분갈이 해주시나요?
아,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식물을 가져오셔가지고 푸르다에서 어울리는 화분을 고르셨을 경우에는 분갈이까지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뭐 다른 데서 식물을 사오셔서 하는 거는 조금 저희가 좀 그렇지만,
그렇죠. 그렇죠. 다른 데서 식물이랑 화분을 사신 다음에 분갈이만 해주세요 하면은 조금 어렵고요.
예, 뭐 집에 있는 화분이 이제 오래 키우다 보면 작아져 가지고 분갈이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 가져오시면은 저희 푸르다에 있는 종류가 다양하게 있으니까 그 중에서 어울리는 화분으로 조금 더 크게 분갈이를 해 드리는 그런 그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다른 데 없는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분갈이 비용 얼마예요?
분갈이 비용은 저희가 소품에서 대품까지 해서 3,000원, 5,000원, 10,000원 정도 받고 있는데 푸르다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흙을 저희는 그 네덜란드에서 수입하는 고급 흙을 쓰고요. 두 번째로는 그 오케아타 바크까지 넣어가지고 흙도 좋고 그다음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그 물도 잘 빠짐이 좋고, 그래서 그냥 일반 상토만 쓰는 것보다는 2배 정도 좋은 흙을 쓰기 때문에 그 정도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냥 식물을 화분에 꽂아서 드리는 게 아니라요.
예,
이제 가지치기가 필요하면은 가지치기도 해드리고 또 마감재로 예쁘게 장식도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신경 써서 이제 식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화분 관련 질문인데요.
제가 할까요 한번?
네.
화분 또 전문가시니까.
<laughs> 네.
먼저 그 수제토분이 예쁘긴 한데 좀 비싸다라는 얘기가 많은데 수제토분이 일반 토분보다 비싼 이유가 뭘까요?
네. 네. 일단은 저희 수제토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네, 저희 수제토분 같은 경우에는 도예가가 직접 손으로 하나하나 다 빚습니다.
아, 하나하나.
100% 물레 성형이거든요.
예, 예, 예.
보통 이제 수제토분이라고 해서 판매하는 그런 시중 제품들이 많은데 저희처럼 손으로 빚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거의 대부분이 손으로 안 빗죠.
대부분이 이제 틀을 만들어서 이제 찍어내는 방식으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작 공정이 훨씬 더 까다롭다.
예, 예. 성형을 해서. 예, 예, 예.
그다음에 저희는 가마에 소성을 할 때 고온에서 굽습니다. 그래서 토분이 조금 더 단단한데요. 고온에서 소성을 하게 되면은 화분이 터지는 케이스도 있고요. 이제 가마의 위치에 따라서 온도의 편차가 있어서 색상도 다르고 이제 균일하지 않기 때문에 로스율이 사실은 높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화분을 제작하더라도 실제로 판매를 못하는 화분들이 거의, 예, 맞아요.
한 20% 정도는 그 불량 제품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그냥 흙을 빚어가지고 굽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조각도 하고요.
아, 이것도 다 장인이 손으로 일일이 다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장인이 손으로 다 합니다. 평이한 디자인을 하지 않으려고 저희가 특별히 디자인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
디자인 비용도 사실은 또 만만치 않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까다로운 공정 과정과 그다음에 이제 이런 기술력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렇죠.
사실 저희 수제토분도 비싼 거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짜보처럼 비싼 거 아닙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그 노력과 장인 정신이 들어간 거에 비하면은 사실 그렇게 비싼 건 아니죠.
네, 너무 예쁘죠? 네.
아, 근데 수제토분이 단점이 뭐 비싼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식재를 오래 해놓으면 좀 변색이 되는데 이 변색이 되는 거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네. 변색이 되는 거는 안 좋은 게 아니에요. 그만큼 수분 흡수율이 좋고 또 공기 투과율이 좋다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런 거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수제 토분이라고 해서 변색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일반 이태리 토분, 저희가 시중에서 많이 사용하는 토분들도 다 이제 변색이 조금씩 있고요.
그렇죠.
오래 사용하게 되면 어쩔 수가 없어요.
백화현상이라고 해서 약간 흰색 이끼 같은 게 살짝살짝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거는 왜 그런 걸까요?
네, 그렇죠. 네, 일단 토분 같은 경우에는 유약 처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통기성에 중점을 둔 화분이잖아요. 물이 젖고 공기 투과가 되기 때문에 이끼나 백화 현상이 생기는 건데, 백화 현상이 생기는 이유는 흙이나 비료에 있는 그런 석회질과 무기질이 분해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그쵸.
아, 그게 이게 뚫고 나오는다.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
아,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사실은 유럽에서는 그런 것 때문에 코팅을 안 된 수제토분의 선호도가 훨씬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걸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그냥 받아들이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수제토분이 세라믹보다 좋은 건가요?
일단은 세라믹 화분 같은 경우에는 유약이 발라져 있거나 또 코팅 처리가 되어 있는 화분을 말하는데요.
그렇죠. 예.
이런 화분 같은 경우에는 통기성이 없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래도 선택하는 이유는 좀 고급스럽기 때문에 선물용으로 많이 선택을 하시고 또 취향 따라 또 골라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반면에 토분 같은 경우에는 통기성이 좋죠.
그렇죠.
예, 그래서 선호를 하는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토분 중에 반은 통기성이 있고 반은 통기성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요거 약간 업계의 비밀 같은 건데요. 그래서 우리가 대중적으로 쓰는 이태리 토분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실리콘 용액으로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요.
예, 예, 살짝 돼 있습니다.
예, 살짝 되어 있어요. 그래서 통기성이 있기는 하지만 이제 통기성의 순서를 비교를 하자면 이제 가장 좋은 거는 당연히 코팅 처리가 되지 않은 수제 토분 같은, 네, 예, 그 다음이 이제 이태리 토분 같은 약간의 코팅 처리를 한 토분, 그 다음이 이제 세라믹 토분.
그죠? 예, 수제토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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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타무님, 푸르다에서 가장 비싸고 제일 귀한 식물을 알려달랍니다.
예. 아, 그래요?
네.
비싼 식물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정통적인 그 분재도 한 뭐 비싼 분재가 몇 개가 있고요.
네.
또 우리가 같은 일반 관엽뿐만 아니라 희귀종 관엽도 하기 때문에 희귀종 관엽 중에서 좀 비싼 애들은 1000에서 1500 정도 되는 무늬가 아주 좋은 그런 빌리에테 바리에가타 같은, 그 다음에 요즘은 또 인기가 있는 무늬 히메 몬스테라 같은 경우 희귀하기 때문에 좀 많이 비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빌리에티에가 생각나는데요. 네. 혹시 정통 분재 중에서는 어떤 게 가장 비싸요?
정통 분재는 그 노아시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200년 된 그 분재가 있습니다.
아,
뭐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정말 그 희귀성도 있고 희소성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뭐 1000만 원이 넘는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0년. 와, 와, 진짜 비싸다.
한번 와셔서 직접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하면 오세요.
예. 예.
네, 내비 따라와도 길을 잘못 알려줘요.
아, 그런 경우가 있죠. 이게 그 일반 티맵에서는 잘 되는데요.
아닌데, 잘 알려주는데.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그런 내비들이 아닌 경우에는 조금 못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화장실 어디예요?
화장실 있습니다. 우리 여자 화장실은 그 두 칸이 있고요.
<laughs> 너무 잘.
<laughs> 남자 화장실은 한 칸밖에 없지만 이 오렌지색 건물 내에 화장실이 아주 깔끔하게 비치가 돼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맞아요.
예.
푸르다는 화원, 식물들이 있는 하우스형 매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분들이 있는 창고형 매장이 있어요. 주황색 건물로 오시면 화장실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두 분 가족인가요?
가족은 아닌데 그냥 가족 같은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가족 같은 사이.
뭐라고 그래야 되나? <laughs> 가족 아닙니다. <laughs>
왜 촬영할 때 하빈님만 뽀샷이에요? 자우님은 메이크업을 안 해주는 건가요? 아니면은 자우님이 안 하신다고 하는 건가요?
그냥 저는 자연스럽게 찍으려고 했는데 민원이 좀 많이 들어와서 요즘은 비비크림 많이 지금 바르고 찍고 있습니다.
아, 근데 오늘 안 바르신 것 같은데?
살짝 발랐는데.
아, 그래. 오늘 자연스럽게 이제 잘 되셨네요.
예, 예. 앞으로는 좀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제가 신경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빈님이 실제 사장님이라는 소문이 사실인가요?
뭐 우리는 직원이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laughs> 모든 분들이 다.
네. 네. 저는 사장이 아니라요. 회장입니다.
예.
우리 직원분들의 사실은 입김이 더 셉니다.
네.
하비님뿐만 아니고 매니저님들이 하라는 대로 해요. 제가 오랜 경험과 어떤 실력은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요즘 감각과 트렌드는 젊은 분들을 못 따라가더라고요.
그럼요.
그래서 가급적 의견을 내면은 제 거는 많이 묵살이 되고요. 직원들이 거의 대부분 의도한 대로 그렇게 하는 게 옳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저도.
네, 저도 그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의견 수렴을 해서 예쁜 푸르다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드닝 클래스 규칙적으로 하나요?
식물이 연간 주기가 있습니다. 봄에는 바쁘고 좀 한가한 시기도 있기 때문에 그 주기별로는 두 달에 한 번 이상은 저희가 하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가드닝 클래스 일정은 저희 인스타그램이나 그다음에 네이버 스토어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아, 인스타그램도 있군요. 예, 예.
365일 매장 오픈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클래스를 주기적으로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유튜브 채널에서 다양한 식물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클래스도 저희 자우님이 계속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one day 클래스도 있고 4주 과정도 있고 오픈하면 꼭 알려드릴게요.
예.
네, 이렇게 Q&A를 마쳤는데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또 준비를 해서 다음 편에 2탄, 네, 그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두 번째 이벤트, 네, 그 이벤트는 바로 저희 구독자님들의 애칭을 정하는 겁니다.
그게 뭐였죠?
자유롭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 상품으로 지금 계절 시즌 상품인 보라싸리 드릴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한 분만 주시는 건가요?
근데 한 명이 여러 번 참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나 애칭 떠오르는 게 많다, 막 10개든 20개든 댓글에 남겨주세요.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선정되신 분께 저희가 보라싸리, 예쁘게 보라꽃 피는 보라싸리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은 꽃이 안 펴가지고 그런데 지금 꽃대 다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라 색깔 꽃 필 거예요.
예, 예, 예. 한 1월 정도에 필 것 같으네요, 보니까.
네, 1월 정도면 꽃 핍니다.
예.
네, 그럼 앞으로도 푸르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 금요일 오후 3시에 푸르다 유튜브에서 뵙겠습니다.
아, 안녕.
안녕!